안녕하세요. 내변호사 박변호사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넷플릭스에서 요즘에 이슈였던 드라마 소년심판, 법정 드라마다 보니까 변호사인 저도 참 재미있게 정주행을 했는데요. 먼저 소년보호사건, 뭐 소년형사사건, 보호처분 이런 어려운 용어들에 대해서 그 개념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현실과 어떻게 다른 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년보호사건, 소년형사사건, 보호처분 이런 용어들은 소년법에 나오는 말인데요. 우선 소년법상 소년은 십구 세 미만의 자를 말을 합니다. 또 형사미성년자라는 말도 들어보셨죠? 이것은 형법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형법 제구 조에서는 십사 세 미만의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소년법에서는 십구 세 미만의 자에 대해서는 교정과 교화를 목적으로 특별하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소년법에서는 소년이라고 규정을 해서 교정과 교화를 목적으로 특별하게 취급을 한다고 하면서도 형사 미성년자는 십사 세 미만의 자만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렇다면 십사 세부터 십구 세의 자는 어떻게 한다는 것인지 이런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소년법에서는 나이에 따라서 촉법소년, 그리고 우범소년, 범죄소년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아, 먼저 촉법소년이라고 하는 것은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의 형벌 법령에 저촉되는 행위를 한 자를 촉법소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사 세 이상 그리고 십구 세 미만의 소년이 죄를 범한 경우 예, 이런 소년들을 범죄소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범소년은 십 세부터 십구 세까지의 소년 중에서 집단적으로 몰려다니면서 불안감을 조성하는 경우, 그리고 정당한 이유 없이 가출을 하는 경우, 그리고 뭐 술을 마시고 소란을 피우거나 유해 환경에 접하는 버릇이 있고 또, 어, 죄를 범할 그런 우려가 있는 소년들을 우범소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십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의, 어, 자들에 대해서는 소년보호 사건으로 처리를 해서 보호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호처분은 일 호부터 십 호까지가 있고, 뭐 감호위탁, 사회봉사명령, 아니면은 보호관찰, 소년원 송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한 처분이 십 호 처분이고, 이것은 장기 이 년의 소년원 송치죠. 이 보호처분은 형사처벌과 다른 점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빨간 줄, 그러니까 범죄 경력, 즉 전과가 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보호처분을 받는 것이 소년보호사건이고, 소년 형사사건은 일반 형사처벌을 받는 것입니다. 소년보호사건보다는 사건이 중해서 일반 법원에서 형사사건으로 처리를 하는 것이죠. 이 경우에는 전과가 남습니다. 어, 일단 소년심판에서는 김혜수, 김무열 배우가 소년형사 합의부에 속한 것으로, 어, 설정을 했는데요. 실제로는 소년형사 합의부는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법원의 관할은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 소년보호사건은 가정법원 소년부에서 하고 있고, 가정법원 소년부는 단독판사로 되어 있고 소년보호사건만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소년형사사건은 일반 법원 형사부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년보호사건은 단독 판사, 판사가 한 명인 거고 가정법원에서 하는 것이고, 소년 형사사건은 일반 법원에서 형사부에서 하는 것입니다. 극적인 설정을 위해서 소년 형사 합의부를 만들어서 소년 보호 사건과 소년 형사 사건 모두를 담당하게 하고 있는 것이라서 이것이 현실과는 조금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소년 보호 사건과 소년 형사 사건은 일단은 관할하고 있는 그 법원이 다르고, 그리고 어, 각자 소년 보호 사건에서는 보호처분, 소년 형사 사건에서는 형사처벌, 이렇게 내리는 처분이나 결정이 다르다는 것. 그리고 소년 보호 사건은 전과가 남지 않고 소년 형사 사건은 전과가 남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학폭 사건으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사건이 아이에게 전과가 남을지 안 남을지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보통 어, 학폭 사건에서 제일 많이 차지하는 것이 폭행, 상해, 그리고 명예훼손 이런 부분들인데, 이런 죄는 제 소송 경험상은 거의 소년 보호 사건으로 처리가 되었고, 이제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아청법 위반에서 어, 규정을 하고 있는 뭐 강간, 강제추행 이런 것들은 보통 소년 형사 사건으로 처리가 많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소년 보호 사건에서는 어, 변호사가 선임이 되더라도 변호인이라고 하지 않고 보조인이라고 하고, 소년 형사 사건에서는 변호인이라고 합니다. 변호사의 역할은 다른 게 없는데 그 자격의 명칭이 다른 것이죠. 그리고 이 소년 보호 사건은 아이들의 뭐 교화와 교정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판사님들이 굉장히 온화한 편이고, 이제 소년 형사 사건은 일반 형사 법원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엄격한 분위기에서 진행이 됩니다. 오늘은 소년 심판을 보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간단한 기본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영상에 이어서 일 화부터 팔 화까지 현실과는 조금 다른 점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